다재다능한 태블릿을 찾고 계신가요? 571g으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탁월하게 향상된 AI 기능으로 Circle to Search 녹음 내용의 요약 스케치 변환 기능이 있어 언제 어디서나 PC처럼 멀티태스킹이 가능한 태블릿이 있습니다. 바로 갤럭시탭 S10 플러스에 방금 뜬 초특가 핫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삼성전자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16.8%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24만 8,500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20만 9,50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124만 8,500원짜리 삼성전자 태블릿 S10 플러스를 103만 9,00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20만 9,500원이나 싸게 살 수 있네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태블릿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화질입니다. 화질은 태블릿 기능의 기본 중 기본이죠. 화질이 좋아야 작업할 때 편리합니다. 두 번째는 방수방진 기능입니다. 휴대성이 강한 태블릿에는 있으면 좋은 기능이죠. 세 번째는 펜의 반응 속도입니다. 반응 속도 성능이 좋으면 사용이 편리할 수밖에 없겠죠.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삼성전자 갤럭시탭 S10 플러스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선명하면서도 편안한 다이나믹 아몰레드 2X 디스플레이에 최적화되어 더 깊고 선명해진 색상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한 더 커진 화면으로 유튜브, 넷플릭스 등 영상을 보는데 만족도가 높습니다. 게다가 반사방지 코팅이 되어 야외에서도 반사가 덜 일어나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두 번째, 빠르고 강해진 프로세서와 더 커진 베이퍼 챔버로 게임을 장시간 플레이하거나 영상 재생을 지속해도 효과적으로 열기를 줄일 수 있게 도와줍니다. 세 번째, 좋아하는 영화부터 최고의 사진을 위한 수많은 셔터의 기록까지 저장할 수 있는 충분하고 넉넉한 저장 공간이 있습니다. 네 번째, 물과 먼지에서도 견디는 방수 방진으로 최대 30분 동안 1.5m 담수에서도 안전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더 강화된 아머 알루미늄은 충격과 낙하로부터 기기를 보호하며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여섯 번째, 넉넉한 배터리로 빠르게 충전 가능하여 여유롭게 영화도 보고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필기감이 좋아 인기가 높은 펜슬까지 주니 안 살 이유 없겠죠? 여기까지 오늘의 핫딜 갤럭시탭 제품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태블릿을 20만 9,500원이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